얼굴이 잘생겼다.
트로트 탑세븐의 가장 큰 매력을
우리, 우리 가장 큰 매력이 그거밖에 더 있나? 얼굴이 잘생겼다.
트로트 탑세븐의 가장 큰 매력을
우리, 우리 가장 큰 매력이 그거밖에 더 있나?
안녕하세요. 닷별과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스터트롯 애니버나우 스페셜쇼에서 탑세븐이 노래와 토크쇼를 선보였습니다. 탑세븐은 이날 라이브 공연, 게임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때 진해성은 미스터트롯 탑세븐의 가장 큰 매력은? 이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. 대답은 탑세븐의 의미를 따서 일곱 글자로 답을 해야 했고 얼굴이 잘생겼다라고 사투리로 답했습니다. 그러자 탑세븐은 모두 빵 터졌고 즐거워했습니다. 진해성은 일곱 글자 답을 맞췄고 사투리로 웃음을 줬습니다. 역시 진해성은 유머 감각도 있고 예능에 딱이네요. 앞으로 탑세븐 중 가장 뛰어난 예능감으로 팬들과 시청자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것은 아닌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
세븐 한 명 한 명의 매력이 엄청나던 일곱 글자로 답해주세요.
어...
미스터트롯 탑세븐의 가장 큰 매력을
우리, 우리 가장 큰 매력이 그거밖에 더 있나? 그 있잖아. 얼굴이 잘생겼다. 그 있잖아. 얼굴이 잘생겼다.
이게 맞다면 저는 개- 좋죠.
오. 좋은.
세븐 한 명 한 명의 매력이 엄청나던 일곱 글자로 답해주세요.
어...
미스터트롯 탑세븐의 가장 큰 매력을
우리, 우리 가장 큰 매력이 그거밖에 더 있나? 그 있잖아. 얼굴이 잘생겼다. 그 있잖아. 얼굴이 잘생겼다.
이게 맞다면 저는 개- 좋죠.
오. 좋은.
세븐 한 명 한 명의 매력이 엄청나던 일곱 글자로 답해주세요.
어...
미스터트롯 탑세븐의 가장 큰 매력을.
우리, 우리 가장 큰 매력이 그거밖에 더 있나? 그 있잖아. 얼굴이 잘생겼다. 그 있잖아. 얼굴이 잘생겼다.
이게 맞다면 저는 개- 좋죠.
오. 좋은.